공격하라.
정령왕이신 힘을. 주제 모르는 자의 자만은 가소로운 뿐이다.
기회다.
어쩔 수 없죠.
놓치지 마라.
당연하죠. 아, 느껴져요. 파파의 사랑이.
이제다.
몰아붙여라.
어쩔 수 없죠.
무의미한 발악을 거듭할수록 네 가치는 사라질 뿐이다.
예? 파파만 믿을게요.
놓치지 마라.
당연하죠.
때가 되었다.
빈틈이다.
좋아요.
그러도록 하지.
단단히 휘감아드릴게요.
공격하라.
어쩔 수 없죠.
어리석은 탐욕을 위해 베풀 자비는 없다.
사랑해요. 함께해요. 영원히.
기회다.
당연하죠.
이제다.
어쩔 수 없죠. 아플 거예요. 안아줘요. 숨이 가빠질 만큼.
놓치지 마라.
좋아.
어쩔 수 없군요. 꽤 아플 거예요.
진심을 다해야 예의겠지? 무의미한 발악을 거듭할수록 네 가치는 사라질 뿐이다.
순순히 내 말을 들으면 좋았잖아. 화끈하게!
모두 날려버리자. 이쪽입니다. 도움을 꼭 보답하라고. 날 벗어날 수 없어. 너희 나한테 빚진 거다. 나랑 내기할래? 앞으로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지.
도와주세요.
어설프군. 주제 모르는 자의 자만에 가슴을 뿐이다.
미안하지만 질 생각은 없습니다.
느리다. 때가 되었다. 무의미한 발악을 거듭할수록 네 가치는 사라질 뿐이다.
어리숙하군요. 지금이라도 들어가. 용서는 없겠지만 도움을. 좋았어. 자,
어리석은 탐욕을 위해 베풀 자비는 없다.
도와주세요. 가고 있어. 부숴버리겠어. 진지하게 가볼까? 난 실전에선 절대 봐주지 않는다고. 이러고 싶진 않았지만 처리하는 수밖에요. 이만 포기하시죠.
정령왕이신 힘을. 주제 모르는 자의 자만에 가슴을 뿐이다.
조금만 더! 도움을. 간다. 좋은 곳으로 데려가 줄게. 얌전히 따르라고. 도와주세요. 내가 알아서 해. 어쩔 수 없군요. 꽤 아플 거예요. 난 도망 못 가.
무의미한 발악을 거듭할수록 네 가치는 사라질 뿐이다.
어리숙하군요. 혼내주라고. 좋았어. 다들 잘 가더라고. 나랑 내기할래? 앞으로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지.
진심을 다해야 예의겠지. 어리석은 탐욕을 위해 베풀 자비는 없다.
도움을. 간다. 순순히 내 말을 들으면 좋았잖아. 도와주세요. 좋았어.
날 벗어날 수 없어.
미안하지만 질 생각은 없습니다. 자, 이쪽입니다.
때가 되어 주제 모르는 자의 자만은 가소로울 뿐이다.
도움을!
끝이다. 무의미한 발악을 거듭할수록 네 가치는 사라질 뿐이다.
너희 나한테 빚진 거다.
화끈하게! 모두 날려버리자! 지금이라도 빌어봐. 용서는 없겠지만
도와주세요.
간다!
파멸하거라.
아가씨, 준비되셨나요? 하찮은 것.
블레이저! 걱정 마라. 걱정 마라. 이거까지 쓰면 대장한테 혼날 텐데. 그래도 뭐 할 수 없지.
철검.
추락해버리렴.
훌륭하십니다.
다! 걱정 마라. 걱정 마라.
아가씨.
아, 차!
갑니다.
잠깐!
뼈는 모래로.
걔는 만들어. 맘껏 퍼부어도 돼? 어지럽혔다고 혼내기 없야? 공포의 시야 개방하라.
사악한 것이여 사라져라.
아가씨, 준비되셨나요? 하찮은 것.
악을 분쇄할 힘을.
하!
추락해버리렴.
훌륭하십니다.
이? 자, 예? 명령 확인!
여기에요.
눈눈이 등장할 차례네. 멋지게 마무리해줄게.
아가씨.
균열 너머로
허무의 지저까지.
파멸하거라.
하!
뼈는 모래로.
그는 먼지로.
돌파하겠다.
차!
아가씨, 준비되셨나요? 하찮은 것.
아! 이거까지 쓰면 대장한테 혼날 텐데. 그래도 뭐 할 수 없지.
추락해버리렴.
훌륭하십니다.
블레이저!
하!